네, 말씀해 주세요.
예, 오늘 우리 부산시에서 시민단체에서 이 동성애에 대한 폐해와 동성애법을 합법화하려는 차별금지법 제정에 대한 반대 시위를 하려고 지금 부산시청 앞에 모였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을 해파하고 대한민국의 가정을 무너뜨리려는 이 차별금지법 제정은 아주 악한 법이고 나쁜 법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에 눈이 깨어 있어야 되고, 그런데 이분들은 그 차별금지법, 포괄적 차별금지법 이러한 법에 대해서 사람들이 알고 있으니까 또 평등법이라든가 건강한 가정기본법 개정안이라는 것을 들고 나와가지고 이 사람들이 지금 이번 8월 달에 법을 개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에 대항하여서 우리 한 부산의 시민으로서 내 가정을 지키고 내가 몸담고 있는 이 부산 사회를 또 더 나아가서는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나와서 작은 몸부림이라도 침으로 하늘에 계신 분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을 바라봅니다. 지금 이 시간에 많은 대한민국의 또한 부산 시민들이 아직 이러한 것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산 시민들을 깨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차량 시위로 부산의 전역을 다니면서 건강한 가정 기본법이 얼마나 그 개정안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고 평등법이라고 이름하지만 그것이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는 것을 반대하는 것에 동조하는 그러한 법입니다. 그래서 평등법이라는 것에 속지 마시고 건강한 가정기본법 개정안이라는 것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모두 동성애를 합법화하려는 자들의 시도인 것입니다. 그들은 그래서 법으로 이걸 묶으려고 해서 우리 국민들이 법 앞에서 꼼짝 못하게 하려고 지금 이상민, 정춘숙, 남인순 이런 더불어민주당의 악한 의원들이 악한 법을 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가정을 지켜야 되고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야 되고 우리의 부산시를 지켜야 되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됩니다. 우리가 지키지 않으면 누가 지키겠습니까? 한국교회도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또 모든 교회에 다니지 아니하시는 분들일지라도 이 법이 통과되면 남자 며느리, 여자 사위, 여자 사위를 보는 날이 곧 도래할 것입니다. 남탕에 여자가 들어가고 여탕에 남자가 들어와도 우리는 그것을 제지할 수 없는 그러한 악한 법에 묶이게 되는 것입니다. 부산 시민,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일어나십시오. 깨어나십시오. 이제는 국민이 똑똑해야 될 시대가 왔습니다. 국민들이 저항해야 될 시대가 왔습니다. 우리는 국민 저항권을 가지고 이 일에 맞서 싸우기로 작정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싸워서 승리를 쟁취해야 됩니다. 예, 하나님께서 이겨놓으신 이 법에, 이 싸움에 우리는 동참하여서 승리하는 싸움을 싸우는 것입니다. 승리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좋은 말씀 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